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은미가 보는 빛과 어둠의 세상입니다. 제가 몇 편에 걸쳐서 연예인 교회를 소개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혹시 한국 교회사를 편찬하시는 분이 계시면 연예인 교회가 한 시대에 사용되었던 그 역사를 기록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연예인 교회 설립으로 인하여 그 당시 한국 교계의 부흥의 도구들이 되었던 연예인들, 칠칠 민족복음화 대성회를 비롯해서 전국적으로 개최했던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또 해외에서 개최되는 여러 나라의 대부흥성회에서 우리 연예인들은 찬양자로 간증자로서 구원 전도를 위해 쓰임받았던 그 역사의 흔적을 가진 연예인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소리 없이 사람들 기억 속에서 사라져가는 현실 앞에 표현할 수 없는 서글픈 마음이 있습니다. 아울러 산 증인들이신 한 분 한 분이 하나님께로 가신 이때에 누군가 연예인교회의 뿌리를 보존해 두어야 하지 않겠는가 하는 마음으로 제가 기억나는 것을 정리해서 이렇게 남겨두려고 합니다. 부디 좋은 자료가 되어서 한국 교회사에 길이 기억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연예인교회가 설립되면서 곳곳에서 집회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연예인들 무척 바쁘게 생활했었는데 집회 스케줄을 약속해놓고 그만 펑크를 내기도 했는데요. 욕도 많이 먹고 신용이 떨어지는 좌충우돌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활하던 연예인들이 주의 종들이 되었다는 것, 정말로 기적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당시 저는 무대 가수였었는데 교회들로부터 찬양자로 초청이 무척 많았습니다. 제가 찬양 집회할 때 저에게 숨길 수 없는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또한 제가 한동안 찬송가만 불렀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장위동에 있는 모 장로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저는 찬양하러 가게 되면은 발라드풍으로 미국 복음성가를 주로 불렀습니다. 그런데 그날도 찬양을 마치고 나오는데 목사님이 당회실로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앞으로 그렇게 찬양하려면 교회 다니지 마십시오, 이러시는 것이에요. 저는 그날 밤 너무 자존심이 상해서요. 다시는 내가 찬양을 안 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집에 와서 화가 나 있으니까 남편이 묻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을 했더니 잘 사겨 들으라면서 이제부터 찬송가를 악보대로 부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목사님 말씀이 옳다고 하면서 본인도 은혜가 안 되었고 거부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날 자존심 상했던 그런 생각은 그만두고요. 제가 그래서 그때부터 복음성가 대신 찬송가를 멜로디대로 정석대로 부르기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찬송가만 전문으로 부르게 된 것이 후일 우리가 미국 오게 된 계기를 만들었던 또 다른 은혜가 있었다는 거 언젠가 나중에 제가 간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간 후 연예인들의 신앙이 깊어지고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면서 성령 충만한 믿음 생활로 모두들 사명감으로 집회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기까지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은 하 목사님의 강력한 영적 지도력과 꾸준한 성경훈련과 기도훈련이 있었다는 것을 증거합니다. 목사님은 교회를 중심으로 사역하셨는데 필요하면 기도원과 또는 수련의 장소를 데리고 다니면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우리를 훈련하셨죠. 또한 우리들은 순수한 마음으로 훈련을 받았으며 말씀을 적용하는 훈련으로 한 마음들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실상 그 당시 하 목사님의 영성교육을 받은 연예인들이 줄줄이 주의 종이 되었다는 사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고 곽규석 목사님을 비롯해서 최성욱 목사님, 이종용 목사님, 전하 목사님, 또 제 남편인 오승일 목사님, 인도로 파송받았던 김유선 선교사님, 또 김희숙 전도사님, 곽복화 전도사님, 저 방은미 선교사입니다. 어느 분이 저에게 이렇게 물으셨어요. 전도사로 부를까요? 선교사로 부를까요? 하시는 것입니다. 요즘은 신학을 하고 찬양을 하면 선교사로 부른답니다. 저는 어떤 명칭도 관계없습니다. 그런데 목사, 전도사는 목회 사역을 할 때 필요한 명칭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도 은퇴하시면 은퇴 목사, 원로 목사로 명칭이 바뀌지요. 그래서 저도 은퇴한 입장에서 선교사 명칭이 합당하다고 생각되네요. 선교사로 부르셔도 좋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또 현재 우리가 실제적으로 선교회를 발족해서 선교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선교사로 마음을 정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제가 주의 종이 되었던 그 근거는 하 목사님이 전도사님 시절일 때부터 집회를 함께 다녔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일찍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목사님의 지도가 있었는데 처음 제가 간증을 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집회가 들어오면 계속 제가 거절을 하고 있으니까 목사님께서 저에게 거절하지 말고 앞으로 이렇게 해보라고 하면서 저를 지도하셨는데, 저의 모든 생활을 잘 아시는 목사님이 저의 사연을 말씀에 적용하면서 간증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증을 구체적으로 지도해 주시기도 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가수로서 간증 사역을 하는데 언젠가 하 목사님께서 저에게 많은 기대를 갖고 계시다고 하면서 방은미 씨가 앞으로 할 일이 많을 테니 준비하라고 하시며 저에게 신학을 가도록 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남편 오승일 목사님, 그러니까 그 당시 집사님이죠. 하 목사님을 돕는 교회의 간사 역할로서 교회 사무와 목사님 목회를 실질적으로 도왔던 교인입니다. 그것은 연예인들이 모두 바빠서 목사님을 도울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 당시 교인 중에 일할 수 있는 남자는 유일하게 제 남편 한 분뿐이었습니다. 자영업을 하기 때문에 여유와 발이 있었죠. 그래서 일을 부탁하기만 하면 알아서 어떤 일이든지 척척 도울 수 있었던 해결사였습니다. 이렇게 저희 부부는 주의 종이 되기까지 하 목사님으로부터 많은 기대와 관심을 받았었고요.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특별히 하 목사님이 남편에 대한 기대가 많았기 때문에 문서 사역도 함께 시작했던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후에 제 남편은 김장한 목사님의 인도로 미국 유학길에 들어서게 되었고, 저는 한국에서 총신대 신학원을 졸업하고 연예인교회에서 사 년간 교육전도사로 사역했었고, 동시에 극동방송과 기독교 방송에서 방송 사역을 하는 중에 남편 목사님이 교회를 설립하게 되므로 미국으로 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우리 연예인들은 이렇게 날배추같이 세상에서 팔팔하게 살아서 활동하던 사람들이었는데, 고 하목사님의 제자 삼는 교육과 강력한 영성 훈련의 열매들로 귀한 종들로서 배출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우리 부부는 템파에서 교회를 설립하고 삼십 년간 템파 새빛교회에서 목회를 마치고 은퇴하여 작은 선교회를 발족했는데, 플로리다 주 정부와 아이알에스에 등록해서 정식으로 선교 사역을 하고 있고요. 현재 남침례 교단 소속 선교부를 지원하고 있으며, 비록 제가 나이가 많지만 이 영상 사역도 선교 사역의 일환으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기신 마지막 복음 사역입니다. 저의 영상 사역이 발전되면 초교파적으로 신실한 선교사님들을 지원하여 선교의 지경을 확장해 나갈 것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개인적으로 타교단 선교사님들과 극동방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건강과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선교 확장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기도와 사랑으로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모두 생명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시다. 또한 우리들을 이렇게 말씀으로 키워주신 주의 종들에게 감사합시다. 그리하여 세계 열방에 흩어져서 구원 사역을 감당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과 우리 모든 주의 종들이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뭇 영혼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신실한 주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영상은 Living Water Mission of New Light에서 제공합니다. 여러분, 복음 전하는 저희 선교에 동참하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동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